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청주 흥덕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교육 주체 지킴이 1학년 백사랑 오늘 저희가 제안한 정책이 도내에 확산되어 문제가 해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다혜입니다.
발표의 주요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도입부터 결론까지 4단 구성으로 했고 자세한 내용은 화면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림 속 상황이 과연 행복한 상황으로 보이시나요? 맞습니다. 지금 지구온난화로 인해 지구가 파괴되고 있는 심각한 상황을 비유한 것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현실을 교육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고민해본 결과 교육 지킴이로서 큰 자아 실현하기라는 주제를 바탕으로 인구교육과 환경교육 분야에서 저희의 목소리를 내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현 실태와 문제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년도 청주 모 여자고등학교의 설문조사에서 10명 중 8명의 학생들이 결혼을 하지 않겠다라는 응답이 보도되었는데요. 이에 착안하여 흥덕고등학교에서도 설문조사한 결과 100명 중 88명 이상의 학생들이 결혼을 하지 않겠다라는 응답을 도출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현 실태와 문제점을 세 가지로 정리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교육 분야에서의 과열 경쟁에 따른 저출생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다고 보았습니다. 교육 현장에서 과도한 경쟁으로 가족애와 인간애를 잃게 됨에 따라 결혼을 하지 않으며 저출생 현상이 심화되었기 때문입니다. 둘째, 저출생 현상의 가속화가 초래한 학력 인구 급감과 폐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입학생 수는 감소하고 있으며 괴산의 칠성면은 두 학교를 통합 운영 중이라는 보도를 접했기에 저희 또한 가만히 있을 수는 없다고 느꼈습니다. 셋째, 학력 인구 급감과 폐교 증가로 인한 교육 주체 학습권 소멸과 교육 환경 소실 위기를 직면한 상황입니다. 저출생 현상으로 학생들이 감소하는 모습을 보며 미래사회에 대한 큰 위기감을 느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제안한 교육정책의 주요 내용 세 가지와 그에 따른 기대 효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가족애를 회복하고 인간으로 확장하기 위한 가정, 사회, 친화 프로그램의 실시를 제안합니다. 나의 자서전 출간, 출생북 만들기, 가족과 함께하는 챌린지 활동, 가족 간의 사랑을 촉진하는 광고 제작과 SNS 확산을 통해 가족애와 인간애를 회복하고 진정한 휴머니티를 경험하면서 저출생 문제에 대한 우리들의 인식 전환을 기대하였습니다. 또 인생에서의 중요 가치가 성공이 아닌 인간의 힘을 깨닫게 되면 저출생 문제도 극복할 수 있다는 기대 효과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둘째, 분기별로 인구 및 환경 지킴이로서 실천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달력으로 제작해 실천하는 것을 제안합니다. 인구 친화적이면서도 환경 친화적인 프로그램을 분기별로 기획하고 달력으로 제작하여 실천할 수 있도록 도내 학교에 보급, 확산하는 것입니다. 1분기에는 상황의 경각심을 일깨우는 시각매체 제작, 2분기에는 인구와 환경 문제의 해결 방안을 공동으로 탐구하는 학술 연구 활동, 3분기에는 반려식물을 키우며 존재의 소중함을 깨닫는 나만의 정원 가꾸기, 자원재활용과 급식 잔반 줄이기를 실천해 연말에 보상물로 교환하는 4분기 활동을 하는 과정 속에서 학생들이 여러 문제 해결 역량을 신장할 수 있다는 기대 효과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셋째, 지역학교연합 인구지킴이 지원단을 구성하여 저출생 문제를 공동으로 대응하기 위한 캠페인 활동을 제안합니다. 학생들을 중심으로 인구지킴이 지원단으로 위촉하고 활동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인류의 생존과 직결된 사회 문제임을 알리고 자신만의 성공을 위한 자아 실현에서 벗어나 앞으로 미래 세대와 환경을 고려하는 큰 자아의 실현을 기대할 수 있다는 효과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과도한 경쟁과 서로의 불신에서 벗어나 인간애를 회복하고 환경과 상생하여 지속가능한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한 여러분의 동참이 필요합니다. 이에 충북 도내 학생들에게 제안합니다. 저출생 문제, 이젠 헤어질 결심을 합시다. 새로운 미래를 맞이하기 위한 발상의 전환과 실천을 요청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서로를 경쟁자로 생각하지 않고 사랑하며 학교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희는 인간애가 회복된 행복한 세상에서 살고 싶어요. 우리 서로를 경쟁자가 아닌 동반자로 생각하며 살아가는 게 어떨까요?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